난 프로토스를 사랑하니까 프로토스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프로토스를 해야 좀 나을 거였거든. 가자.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냥 컴을 까야 되는데 어떻게 까는 겁니까 이거? 그러니까 컴을 까야 되는데 어떻게 까야 된다는 거지 이거? 불안하네. 잠깐 일단 pylon으로 좀 많은 곳을 뭐라는 거야 이거? 어떤 새끼가 저렇게 말 채팅을 치는 거지? 일단은 입구를 막아야 될 것 같아. 돈은 무제한은 맞긴 맞는데 일단 쉴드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게이트. 건물이 즉시 지어짐. 근데 어려울 것 같아. 나 포토 캐논을 존나 지어줘야 될 것 같아. 나는 포토 캐논 성애자니까. 언제나 즉 성애자는 바뀌지만. 좋아, 일단은 포토 캐논을 존나 지어줍시다. 존나 포토 캐논을 지어줘야지. 난 포토 캐논 성애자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 이거 지어주고 포토 캐논만 존나 깔아주면 이길 것 같아. 좋아, 포토 캐논만 존나 깔아줍시다 여러분. 입구가 여기구나. 그럼 여기다 지어줘야지. 입구만 존나 막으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여기다 이거 지어주고 이거 다 지어졌지? 이거 업그레이드 언제 끝날래나? 그 다음에 Stargate 말고는 아 이거 먼저 지어주고. 컴각인데 이거 언제 끝나는 거지 그러면? 그니까 컴을 계속 때려야 된다는 거야 뭐야? 얘가 컴퓨터야? 아 제가 컴퓨터였구나. 몰랐어. 아 제가 컴퓨터였군요. 나 몰랐네. 자 됐다. 여기서 게이트를 딱 지어주면 애가 못 와. 잘하면. 잘하면 못 와. 잘하면 못 오는 거지? 자 일단 바로부터 이런 거는 다 해주시, 다 해주고 공중유닛 업그레이드 이런 거는 다 해줍시다. 그래 이게 나을 것 같아. 컴 근데 왜 이렇게 졸라 세 보이지? 공중테크 가면 좆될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포토 캐논만 존나 깔아줍시다. 포토 캐논만 존나 깔아주세요. 일단 공중테크를 갈까? 일단 공중테크를 갈 생각을 해보자. 그래 일단 아비터 캐리어 이런 거 다 지어보자. 오히려 공중이 더 좋음? 그래요? 일단 방어부터 하고 그러면. 근데 저글링이 존나 많아 저 새끼들 보면 졸라 많거든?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졸라 개떡 같아 보니까. 캐리어 물량으로 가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래 이 새끼들 먼저 죽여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캐리어는 필수인 게 없네? 원래리? 일단은 <clears throat> 캐리어를 지을 수 있게 여기다 pylon을 존나 지어주고 Stargate만 존나 지어주면 돼. 그래 probe 남겨야 되거든요? 죽여야 되기 때문에. photo cannon 하나. 캐리어가 없어!
아, 이런 스바. 캐리어가 없다니. 이런 미친 거 아닙니까? 캐리어가 없어. 으아, 스바 캐리어가 없다니. 이거 말이 되는 거예요? 캐리어가 없다니. 그런 스카웃 성애자가 되겠습니다. 스카웃이 존나 약해 보이죠? 졸라 세요. 걱정 마세요. 내가 얼마나 센지 보여드릴게. 스카웃이 얼마나 센지 보여드릴게. 걱정 마, 스카웃은 세. 리콜만이 답이라고? 아니야. 온다. 온다. 애새끼들 온다. 좋아. 포토캐논으로 존나 막아줍시다. 나 뚫릴 수도 있기 때문에 스카웃을 짓다가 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존나 뭐야. 아, 얘 왜 이러는 거야? 진짜 노답이야. 엉큰가? 뭐지? 야, 너 풀하나 다운받니? 야, 푸르나 꺼. 푸르나 꺼라. 솔직히 게임하는데 푸르나는 꺼야지, 매너상. 이거 뮤탈 나오는 거 아니야? 그래. 그럴 수도 모르니까 스카웃을 뽑아야지. 안 그렇습니까? 왜 소리가 안 나오는 거지? 잠깐만, 옵션에서 소리가 안 나오거든요, 지금? 나오네? 죽어. 한 마리씩 죽어야 돼. 이게 두 배속인 건가? 근데 한 마리 제거해주고 계속, 아, 이거나 지워줍시다. 물량이 미쳤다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좋아. 이렇게 해주면 돼요. 스카웃만 존나 뽑아주시다, 여러분. 난 스카웃 성애자기 때문에. 그러다 아비터는 얘가 지어주면 되기 때문에. 좋아. 갑시다. 근데 내 probe 어디 갔어요? 잠깐, 내 probe 어디 갔습니까, 여러분? 아, 여기 있네요. <clears throat> 물량이 미쳤다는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입구를 막았기 때문에. 자, 일단은 corsair, 아니다, corsair란다. 존나 이것만 뽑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게 increase scout range거든요. 그 다음에 이걸 지어주면 돼요. pylon은, 야, 이 새끼는 뭐 하는 거죠? 야, 탱크! 탱크 꺼져봐. 헤이, 탱크 꺼져보세요. 님? 님 좀 꺼져보세요. 좆됐네. 이거 적 아니야? 아니, 적 아니네? 적인 줄 알았네. 일단 포토 캐논은 존나 도비하자. 그냥 컴을 까야 되는데 이거 컴을 깔 수 있을지는 걱정이네. 스카웃은 존나 뽑았거든요? 모르겠네. 깔 수 있을지는 걱정이다. 근데 그 전에 게임이 끝날 것 같아. 그 전에 배틀이 나왔는데? 아니, 이거 컴까기가 이렇게 쉬웠나요? 아니, 잠깐, 컴까기가 이렇게 쉬웠어? 아니, 존나 쉬워 보이는데?
이건 뭐 존나 쉬워 보이지? 뭐야, 쳐들어오는 것도 없네? 이게 왜 이렇게 쉬워 보이지? 얼라리? 이렇게, 이게 이렇게 개떡같이 쉬운 거였나? 아니거야. 그래, 마지막 보스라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나와야지. 아직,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자, 갑시다. 우린 쳐들어가야 돼요, 지금. 자, 쳐들어갑시다. 자, 쳐들어가야 돼요, 지금. 야! 야! 좆되는데? 아니, 잠깐만. 좆되는데요? 좆됐다, 데스! 좆됐는데? 아니, 잠깐만. 저렇게 세? 야, 빨리, 빨리 지원. 저렇게 세요? 아니, 뭐야, 이거? 야, 졸라 센데? 야, 물량이 장난 아닌데? 흰색이? 장난 아닙니까? 장난 아닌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장난 아니잖아. 뭐, 뭐 어떻게 죽이라는 거지? 이건 뭐 깰 수 있을지나 걱정이네. 캔낫 뜬다. 좆됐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 얼마나 많으면 캔낫이 뜨는 거냐, 이거? 야, Overlord 치워! 야, Overlord 치워라. 너 뒤질래?
Upgrade complete.
Overlord 치워야지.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캔낫이 뜨냐, 그런데. 됐다, 가자. 난 계속 도와줘야 돼. 야, 좆됐는데? 이건 캔낫으로 지겠어. 똥개구님, 류요팬님, 리퍼님, 스바르천님 안녕하세요. 이거 지겠는데? 야, 이거 졌어! 극강의, 어, 너무 쉬운데 생각했는데, 너 좆되는데? 뭐 좆되네? 야, 러커 왜 뽑았니? 러커가 너무 물소문데? 나처럼 이렇게 이런 걸 뽑아야지.
The enemy.
좆되는데? 컴퓨터가 봐주고 있었어. 그래, 그런가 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계속 스카웃을 보내줘야 됩니다. 아니면 우리가 집니다. 계속 스카웃을 보내줘야 돼요. 우린 병력이 계속 필요해요. 좆되네, 이거? 어우, 잠깐만, 저거 컴퓨터가 왜 이렇게 세? 졸라 세네. 난 몰랐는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와, 저거는 어떻게 죽여야 되는지 모르겠네. 일단 내가 스카웃을 계속 뽑기 때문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좋아, 계속 뽑읍시다. 일단은 Devourer가 존나 많이 나오네요, 여긴. 하, 지금 갈색이가 제일 위험한데요?
아니 얘는 그냥 나와 여기서. 잠깐만. 아니 얘는 왜 여기서 나오는 겁니까? 그것도 용뮤탈이야. 용뮤탈인데? 나 몰랐는데 용뮤탈이었어. 저, 저 컴이 너무 사기잖아. 요, 여기까지 튀어나왔다. 좆되는군. 이거 컴깍인데 우리 졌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캔나시터도 제더스 스트라이크런 기적을 믿으세요 여러분. 기적을 믿으세요 여러분. 기적이란 게 있습니다. 커세어를 가야 되나? 그래, 커세어를 안 간 게 내 잘못이군. 좋아, 커세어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커세어, 커세어를 가야겠네요. 내가 커세어를 안 갔네 멍청하게. 자, 커세어 가자. 커세어, 커세어, 커세어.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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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여기까지 온다. 좆됐다. 점점 여기까지 온다. 좆됐다. 자, 빨리 커세어를 뽑아야 돼. 좆됐다. 큰일났네. 이제 커세어가 나왔거든? 이제 좀 괜찮아질 거야 얘들아. 걱정마. 형이 커세어를 뽑았어. 근데 갑자기 지상이 나오네? 괜찮아. 형이 커세어를 뽑았어. 형이 커세어를 뽑았으니까 이제 안심해도 돼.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그런데 드론이 나오네? 어, 어이없네? 공정이 다 털렸어. 어이없네? 더 이상 커세어가 필요 없다는 뜻인데 이건? 어이가 없네? 포지보다는 이걸 많이 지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지금 나는 유닛부터 뽑아야 돼가지고 지금 나는 지금 유닛이 먼저 나와야 돼. 자, 일단 커세어 부대가 나왔습니다. 커세어는 일단 아, 얘네들을 죽여줘야 되기 때문에 공중 너네들은 가서 죽여라. 왜 쉬고 있니? 쉬지 말고 공격해. 야, 더 이상 안 나오는네? 큰일났네. 자, 쳐들어가. 자, 일단 커세어 가니까 좀 나아진 것 같네 확실히. 야, 얘들아 좀 공격해 가서. 캔나 뜬다 또. 자, 쳐들어가라. 이게 유일한 희망이야. 일단 커세어가 데미지가 칠이어서, 근데 문제는 얘네들 방어력이 없네. 스바. Only 커세어로 가라고 나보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커세어만 가도 좀 큰일 날 텐데. 얼려버릴까? 야, 커세어 가야겠다. 좆됐다. 이건 커세어를 가야 됩니다. 내가 잘못 판단했어. Only 커세어를 하겠습니다. 님들 말대로. 행복이네 쓱 님 안녕하세요. 그래, 내가 커세어를 갈게. 그래, 내가 커세어를 가야겠다. 깊은 깨달음. 왜 뿌리는 거? 오! 누가 이 생각을 한 거야? 오! 나 감동 먹었어 방금.
방금 어디서 핵소리가 들렸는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디서 핵소리가 들렸다? 자, 쳐들어가겠습니다. 어디서 핵소리가 나나? 오! 오, 너 천재야. 너 천재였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누가 핵을 쐈는지 참 친절하군요. 이제 커세어가 나왔기 때문에 공중은 안 무섭습니다. 공중은 이제 껌이에요, 여러분. 공중은 껌입니다. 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비터를 올리세요. 귀찮다니까. 다른 프로토스 유저분이 하면 되잖아. 나 귀찮아요. 나 정말 귀찮아요. 귀찮아. 귀찮아요. 난 커세어만 할 거야. Only Corsair. 웹 개발 조가. 해야 되나? 그냥 일단 이거부터 하자. 아, mana는 많으면 좋은 거니까 뭐. 일단 커세어가 녹는데?
Engaged the enemy. Nuclear launch detected.
야, 핵을 쏘면 어떡하니? 형이 커세어로 가는데. 이 나쁜 놈아. 형이 커세어로 가는데 왜 이걸 가니? 나 확실히 커세어 가니까 디바우러가 높긴 높네. 너도 그런 말 하잖아, 학교 가서. 넌 학교 가서 애들한테 그런 말 안 해봤어? 너 롤하면서 그런 말 안 해봤어? 왜 내가 그 말만 썼다고 왜 뭐라라는 거니? 너는 살면서 그런 말을 한 번도 안 써본 거니? 난 써봤는데 너는 안 써본 거니? 그럼 넌 착한 아이였니? 일 번 롤은 안 한다. 이 새끼.
Engaged the enemy.
그래, 롤은 안 해도 너 한 번도 한 번이라도 그 말을 했잖아. 이 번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난 학교 가서 성드립을 치지 만치지.
Upgrade complete.
빈 하트는 드립 안 한다. 설마 그거니? 너는 착한 아이였다니. 넌 착한 아이가 아니야. 여학생이 있는데 거기서 어? 너는 거기서 성드립을 치다니. 여학생이 아주 좋아하기로 알고 보니까 남고였네? 알고 보니까 남중이었네? 그 뜻인가? 그런 뜻이었군. 그런 거였나? 그럴 줄 알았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그럼 넌 살면서 한 번도 야동을 안 맞니? 그럼 너는 한 번도 야동을 안 맞냐고 물어보자. 넌 살면서 한 번도 양도, 야동을 안 본 거네 그러면? 물어보자. 살면서 넌 야동이라도 한 번 봤을 거 아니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거랑 똑같은 거야. 너 너무 나한테 너무 구분 투부하지 마. 성들이 친다 했잖아. 그러니까 야동을 보는 거잖아 이놈아. 그렇다고 나한테 투덜투덜대? 응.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거랑 똑같다고. 네가 내가 하는 말은 네가 성드립을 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어, 알겠니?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니 이 자식이 너 블랙... 야, 야, 잘 봐. 성드립은 그 드립이랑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야. 그것도 성드립이야 이 멍청아. 그걸 깐다고 해서 진짜 까니 너는? 그러니까 너 진짜 자르는 거니? 너무 잔인한 게 아니라 야, 야, 그것도 드립이잖아. 내가 가서 직접 가서 너 거기를 잘라주는 거니? 어? 넌 농담도 모르는 아이니? 어? 넌 농담도 모르는 아이니? 왜 자꾸 내가 그 욕을 쓰는데 왜 남한테 투덜투덜 하는 겁니까? 어? 엄마가 아침을 해줘서 그런데 네가 아침밥을 안 먹는 거랑 그런 말이랑 똑같은 거야. 엄마가 열심히 정성껏 아침을 차려줬는데, 어? 너무 그러는 거잖아. 내가 진짜 자르겠어? 내가 좆을 까라고 했는데 내가 직접 너를 직접 가서 자르, 자르러 가는 거니? 난 지금 커세어를 너무 뽑고 있어가지고 너의 지금 손이 아파 죽겠는데 너는 진정 내한테 그렇게, 어? 그렇게 해야 되니? Are you ready? 뭐야? 잠깐만. 진정하고, 잠깐만. What the fuck? 야! 하빗이 나와! 질럿이랑! 뭐지? 야, 일단 빨리 시급한 커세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자, 시급한 커세어가 필요합니다. 가자. 형이 웹 뿌려줄게. 기다려. 웹이다, 이 새끼들아! 어, 좆됐다. 잘못 뿌렸어. 미안해. 잘못 뿌렸어. 미안해, 여러분. 잘못 뿌렸습니다. 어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잘못 뿌렸어. 미안해, 잘못 뿌렸어. 잘못 뿌렸네. 아, 웹이 좋긴 좋구나. 자, 뿌려봐야겠다. 어, 좆됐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됐다. 레벨업이라니, 하필이면. 야, 이 수업 뭐야? 저쪽 상대 뒷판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이거 언제 끝나지, 그런데? 여러분, 이거 언제 끝나죠? 잠깐만. 일단 웹을 치고 봅시다. 죽기 전에 웹을 딱 쳐야지. 그렇지, 이렇게. 어, 난 천재인 것 같네. 내가 일단 커세어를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살만한 겁니다. 일단 유닛을 모아서 보내도록 할게요. 난 유닛을 지금 모아야 됩니다. 자, 이때 동안 아무것도 할 게 없군요. 자, 너도 컨트롤 구해서 커세어 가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너도. 좋아. 커세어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하하하하. 난 커세어 성애자가 되겠습니다. 어, 뚫리는데? 자, 얘들아, 너의 활약을 보여줄 때가 됐어. 자, 가라, 나의 커세어들이여. 가라, 나의 커세어들이여.
Upgrade complete.
가자. 자, 가자. 커세어의 힘을 보여다오, 얘들아. 커세어의 힘을 보여줘. 커세어의 힘을 보여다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좋아, 확실히 커세어가 나오니까 좋군. 아, 아트록스님요. 일단은 지원이 천 넘어야 돼요.
The enemy.
잠깐만요. 일단 공중부터 해결하자.
Nuclear launch.
야, 핵을 쏘면 어떡해, 이 상황에, 지금. 야, 지상은 이들이 알아서 해라. 난 지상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나는 공중을 어떻게, 지상만 또 어떻게 좀 해봐.
Upgrade complete.
그래, 일단 커세어는 확실히 많거든, 지금? 지금 커세어 다 뽑았어.
지금 Corsair가 다 뽑혔으니까 니들이 좀, 내가 여기를 지배하니까 니들이 알아서 좀 뭔가 좀 해줘야 돼. <clears throat> Q평, W평, 이사평님 안녕하세요. 일단 Corsair가 졸라 많아서 조털리거든요, 쟤네들이. 아, 미안해. 또 이상한 말 했구나. 또 제이슨이 나한테 또 그 말을 하고 또 디스를 걸겠지, 나한테. 그래, 또 나한테 디스를 걸 것 같군. 확실히 내가 공중은 제어해주거든? 공중은 내가 최고야, 이것들아. 공중은 내가 최고야. 깝치지마. 공중은 내 거야. 공중은 확실히 내가 제어한다. 이것 봐. 공중은 확실히 내가 제어하잖아. 공중은 내가 제어할게. 지금 공업 몇이냐고요? 잠깐만. 어딨지? 내 커져 어딨어? 어, 지금 공업이 십이에요. 그러니까 플러스 오. 아, 나가야 할 때는 잘 있거라. 이 자식이. 나한테 실컷 놀리고 나가더니 이 나쁜 자식. 너 두고 보자. 너 다음에 잘 있거라 빠가더라. 저거 블랙 줄까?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저 블랙 줘야 되지? 라위님 안녕하세요. 공중은 내가 제어했다. 확실하고. 공중은 내가 내 겁니다, 여러분. 자, 일단은 여기다 웹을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다도 웹 뿌려줍시다. 아주 좋군. 공중은 내 거다, 이것들아. 공중은 내가 최고예요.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라위는 그거 아닌가? 라스트, 어, 네, 맞네요. 그 롤에 나오는 그 라위 같은데? 그래, 확실히 그건 것 같네. 자, 확실히 Corsair가 짱이긴 짱이긴 하보네요. 잘하시네요. 일단 Corsair를 가기 때문에 확실히 공중은 Corsair가 최고거든, 스플래시에. 확실히 스플래시는 Corsair가 짱이거든. 비제이 협동님 안녕하세요. 확실히 공중의 제왕은 Corsair인 것 같아요. 아니지, 배틀크루즈지. 근데 확실히 공중만 잡으니까 지상을 취급 안 하니까 Corsair는 일단은 공격을 잘하는 것 같아요. 비제이 협동님 오랜만입니다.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일단은 Corsair만 졸라 뽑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근데 나 너무 Corsair만 뽑는 거 아닌가? 이제 뭔가 다른 걸 뽑아 볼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해보니까 뭔가 다른 걸 뽑아 볼 때가 됐는데. 나 나도 아까 전에 또 한꺼번에 몰아서 가야겠다. 아까 전처럼 하면은 지금 계속 털리거든? 이걸 모아서 가야 될 것 같아. 한 번에 딜을 줘야 되기 때문에. 상원님 안녕하세요. 아칸 등 그러다 공중 밀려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지상은 얘네들이 해줘야 돼요. 아칸 안 떴는데 아직? 아칸 안 떴어요. 일단 아칸 안 떴습니다, 여러분. 근데 나는 Corsair만 계속 뽑네. 계속. 내가 원래 포토캐논 성애자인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 아, 핵을 쏘네요. 아, Corsair 아닌데. 아, 잠깐, 스카웃은 아닌데. 자, 일단은 존나 공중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컴각인가요? 네, 컴각입니다. 확실히 공중은 커세어 내가 공중해주고 다른 애들이, 자, 가자. 오, 해태 안녕. 내가 지금, 어, 안녕. 와, 핵이 최고네. 핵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좋아, 됐어. 네, 주말에 아포칼립스 어나더 하죠. 자, 공중 갑시다. 공중은 내가 최고입니다, 여러분. 자, 가자. 공중은 내가 최고입니다. 공중은 내가 제어합니다. 가자. 공중은 내가 제어합니다. 일로와, 이것들아. 공중이 이 하찮은 것들아. 어디 한번 붙어보자. 이 하찮은 공중들아. 형 커세어가 간다. 야, 핵을 쏘면 어떡해 지금! 야, 어디서 핵소리 들리지 않니? 어디서 핵소리가 들린다. 다 뗐는데? 공중 내가 지금 잘해주고 있는데 어디서 핵 쏘는 소리가 들리지 않니? 이것 봐! 정말 잘해주잖아, 공중이. 야, 이것 봐. 좀 여기서 좀 어떻게 좀 해봐야 된다니까? 얘들아, 좀 어떻게 좀 도와주면 안 되니? 아니, 얘들이 이때는 지상을 밀어줘야 돼요, 솔직히. 근데 안 밀어주잖아. <laughs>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안 밀어주잖아. 애들이 지상을 밀어줘야 된다고, 이때. 얘들아, 이때 지상을 좀 밀어줘. 형이 지금 열심히 하고 있잖아. 이 피땀, 피땀방울을 흘리며 커세어를 얼마나 연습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지금 얼마나 지금 공정을 제어하고 있는지 안 보이니? 스타 시리즈 다 있다고요? 어떤 거? 그러니까 오리지널 확장팩 이거만 하나? 근데 여기는 언제 끝나려나? 이걸 먼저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Spire, 그 다음에 이거 히라리스캔 이거 죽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좋아, Corsair 모입니다. Corsair가 점점 모이기 시작합니다. 다시 Corsair를 모아서 공중의 제왕 Corsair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 정도 좀 보내줘야 되고 일단. 아니면 털리기 때문에 갑시다. Corsair 부대 출동. 그 다음에 또 모아서 가도록 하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됐다. 가서 다시 공중의 제왕이 되어봅시다. 난 다시 공중의 제왕이 되겠습니다. 아, 스타투도 있어요. 난 스타투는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데 방송이랑 같이 못해요. 야, 형이 공중을 믿고 있는데 네가 이러면 안 되지. 왜 이러니?
Nuclear launch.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 너 이거 cloaking 써서 여기 파괴하면 안 되니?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자, 가자. 공중의 제왕이 되겠습니다. 다시. 난 다시 공중의 제왕이 될 겁니다. 아칸가요? 아, 아카는 아니야.
롤은 접고 싶긴 한데 재밌어서 못 접는 거지. 자, 공정 다시 업그레이드. 지금 데미지가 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플래시에 십이니까 뭐 데미지는 아주 잘 나오네요 지금. 보니까 커세어가 지금 공정을 다 죽여주고 있기 때문에 음, 확실히 좋네요 커세어가. 역시 공정은 커세어죠. 가자. 뿌듯하군요. 이 모습이 너무 뿌듯합니다. tier가 어디시죠? 전 시즌에는 골드 오 tier였는데 지금 배치 보고 나서 실버 삼이 됐어. 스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또 밀다가 또 끊기겠지. 아, 여기서 핵을 저 hatchery에다 쏠 수 없나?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 공정은 내가 확실히 하거든. 공정은 내가 제왕이야 지금. 공정은 내가 제왕이거든 지금. 공정은 내가 제왕이야 계속. 왜냐면 끊기는 게 없거든 지금. 지금 끊기는 게 없어 계속. 끊기는 게 없어. 지금 끊기는 게 없습니다 지금 커세어가. 그래서 좋아요 지금. 좋겠다. 배 아프다. 나는 배치 보고 이렇게 됐는데. 일단 공정은 제가 제왕입니다 여러분. 하하하하. 공정은 내가 제왕입니다 여러분. 자, 웹도 뿌려주지. 안 무서워 이것들아. 덤벼. 아칸 떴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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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이것들아. 어어. 야, 덤벼. 덤벼 덤벼. 어, 뭐 무서워. 안 무서워 이거 사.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아, 이 멍청한 것들. 잘했어. 악스바 내 커세요. 저 십, 저 십세, 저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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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갓나 새끼? 어, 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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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갓나 새끼? 입술에 입술님 안녕하세요. 아니, 이럴 수가. 뭐야, 못 들은 거야. Holy shit! 배틀크루저다. 괜찮아. 배틀크루저는 내가 안 무섭다. 걱정 마. 형, 형이 캐리해줄게. 걱정 마. 저건 형이 안 무서워. 형이 안 무서우니까 걱정 마. 저건 형이 캐리해줄게. 걱정 마. 야, 이 새끼야! 야! 너 하는 거 없는데 잘 됐네, 뭐. 됐다. 제가 하는 거 없었거든, 어차피. 아포칼립스를 좋아한다고요? 알겠습니다. 아, 쟤 왜 나간 거야? 잠깐만. 자, 간다. 자, 형이 간다. 걱정 마. 공중의 제왕 커세어가 갑니다, 여러분. 공중의 제왕 커세어가 갑니다. 걱정 마세요, 여러분. 겁낼 것 없어요. 공중의 제왕 커세어가 갑니다. 공중의 제왕 커세어가 갑니다, 여러분. 걱정 마세요. 공중의 제왕 커세어가 가서 저놈들을 다 죽이도록 했는데 다 털렸네요. 좆됐다. 정말 좆됐어. 이거는 모아서 가야 돼. 이건 모아서 가야 됩니다. 좆됐다. 끝났는데?
좆됐네. 야, 핵으로 어떻게 좀 해봐. 형이 지금 캐리하려고 하잖아. 기다려봐. 좆됐네. 자, 이제는 아직 반이 뽑혔는데? 좆됐네. 자, 이제 조금만 끝나, 뭐야? 끝났어? 설마 뒤치기 건물에서 끝난 거야? 얼레리? 존나 어이없네. 아, 아무튼 이겼네. 브라보. 레이스 뒤치기. <laughs> 어이가 없네. 남자는 가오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다니. 기지를 털다.